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참된 학습법의 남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드려볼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지난 시간에 제가 교재에 대한 부분을 안내 드렸으니 다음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아마 언제, 선행이라는 건 언제, 어떻게, 얼마나 나가야 될까라는 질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중등 시작은 언제 하면 좋을까라는 것들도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러면 음, 그러니까 몇 살 때 하면 좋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 아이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 왔는가를 파악을 해보셔야 돼요. 일단 중일에서 제일 필요한 내용이 최대공약수, 최소공배수 활용하는 부분이니까 오 학년 과정이 좀 탄탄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분수의 개념, 그러니까 분수 연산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분수에서 그걸 곱하거나 나누게 될 때 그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. 그 개념이, 그 개념이 좀 탄탄히 되어 있어야 일 차 방정식 활용이나 일 차 방정식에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비와 비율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, 그 외에 도형이나 뭐 넓이 구하고 쌓기나무 구하고 하는 거는 일 다시 일과는 크게 관련이 없어요. 그래서 중등을 들어가고자 한다면 오 학년, 육 학년에서 약수와 배수, 그다음 분수, 비와 비율, 응, 요 개념이 정확히 좀 되어 있다면 중등 진행 가능하십니다. 그 중등 과정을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학원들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분은 차례대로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이, 이 다시 일, 이 다시 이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대수 파트, 기하 파트라고 해서 나눠서 나가시는 데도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일 다시 일 나가고 이 다시 일 나가는 걸 선호합니다. 예습 정도의 수준이라면 그건 차례대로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일 년 이상의 선행이라면 일 다시 일과 이 다시 일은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연계해서 나가고 다시 일 다시 일로 돌아와서 심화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아이들 수준에 따라 일 다시 일은 괜찮게 했는데 이 다시 일에서 걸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게 저는 이제 학년 구분 없이 선행학습을 준비가 된 친구들은 받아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, 똑같이 들어와서 수업을 진행을 했어요. 일 다시 일. 그랬는데 한 학생이 한 학년 어렸었어요. 그리고 그게 끝나고 이 다시 일로 진행하는데 걸리더라고요. 그럼 수업을 되돌리고 했는데, 또 문제는 뭐냐면 이 이 다시 일 했던 친구들이 그 다음 삼 다시 일을 하니까 걸리더라고요. 근데 삼 개월 후엔 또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타이밍? 각자 아이들마다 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학령기, 자기 적정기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초육이 중일 거 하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 근데 초오가 중일, 중이 거 하는 거 힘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내 아이 수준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, 웬만큼 잘하지 않는 이상 이, 삼 년 선행은 좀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년, 일 년 반 선행 혹은 이 년까지는 괜찮은 건데 이 년 이상 넘어가는 경우에는 아주 뛰어난 경우 아니면, 어, 개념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어른들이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. 그 앞 내용을 이해했는데 왜 이 다음 내용이 안 되지? 라고 하지만 그 아이의 발달 과정에 따라서 그 내용이 안 될 수 있다는 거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거고요. 그래서 그냥 어른들의 시선으로만 아이 이걸 했으니까 저건 되겠지, 그 다음에 중삼 거 끝냈으니까 고일 나가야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보셔야 돼요. 그리고는 또 주의할 게 뭐냐면 수학학습을 중등 같은 경우에는 중등 수학까지는 그냥 외워서 할 수 있어요. 그 많은 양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. 유형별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근데 고등수학은 그게 안 돼요. 그래서 중등 때 이렇게 암기하듯이 공부를 했던 친구들은 고등 가서 성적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진행하는 친구들도 선행이 나가고 있죠. 중삼 과정까지 잘했거든요. 그자 그 과정 과정 나갈 때마다 테스트 거의 다 통과했고 책 끝나면서 마무리 테스트 했을 때도 성적이 제일 좋았었어요. 수원을 들어갈까 고민을 했다가 뭐 들어가도 괜찮겠다 싶어서 진행을 했는데 이 단원 가서 막히더라고요. 음, 그래서 다시 되돌리기로 해, 했는데 그런 학생들이 제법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때 테스트 통과했다고 해서 그 내용이 다 파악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대부분 알고는 계실 거예요. 학생에 따라, 그러니까 아이 수준에 따라 진도는 다르다는 건 알고 계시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마지노선은 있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자기 학년은 해야 되겠죠. 그리고 한 학기 예습이라는 표현을 요즘 쓰더라고요. 선행이라는 개념을 쓰지 않고 한 학기 예습 정도만 하면 어, 따라갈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중삼 때 시험 일찍 끝내놓고 그때 고등과정을 좀 해도 괜찮으니까 선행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공부를 했을 때 효과가 있더라고요. 학습에 있어서 적기라는 것은 가르치는 사람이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배우고자 하는 학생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시점이 언젠지를 잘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속설에 그러잖아요. 초육 때 중삼 과정까지 끝내야 되고 중등 끝날 때 고등 과정까지 한번 훑고 가야 된다 라고 하는데 글쎄 한번 훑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특히 고등과정, 중등 과정도 좀 그러긴 하거든요. 한번 훑는 게 아예 모르는 아이들은 겸손한 자세로 앉아 있기라도 해요. 근데 이렇게 한번 훑었다는 친구들은 이게 겉멋이 들었어. 모르는데 안다라고 착각하는 애들이 많아서 이런 아이들 지도하기가 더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하시고 빠르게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는 조금 깊이 있게 나가는 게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오늘 전달드리고자 했던 영상은 다 잘 전달됐는지는 모르겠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